걸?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맞춰드려요?
死の匂いか。よし、いつでも来い。
네 마이크 왜 그러냐? 지금 하는 자해 데미지가 있기 없기에 맞춰봐. 그지 없어 없어. 봐봐, 피 안 달잖아. 네 얼굴처럼. 오! 너 지금 방금 보나라 했지? 잖아 보나라고. 은철이 머리 맞을 뻔했는데. 상대
始め。
<laughs> 은철이 머리 맞았다 쟤. 야 디바 절로. 야 기절. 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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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는데. 오이. 어. 난 절대 죽은 것이 아니야. 아니 우리도 조합을 맞춰야 될 것 같아. 대표님, 우리도 조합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
I am
안 먹고. 와 비볐어. 화물 뒤에 숨어. 위도한테 맞기 싫으면. 내가 바로 뽕 뽕 뽕 뽕 뽕 놔주세요 비비게. 맞으면 진짜 대머리다 이건. 네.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아니 뭐야? 뭐해 정말. 아, 나, 나 터진다 이거. 아 에반데. 메시님 수고요. 아 잠깐만 이거. 아 우리 호감 안 돼. 너무 공을 많이 채워줘.
I will not falter.
아이고 위도님. 와 이거 살렸다 얘네가. 나이스 호빵 뺐다.
その程度か。
에반데. 아나 살려라. 아 네, 위도 혼자 다 해. 그래, 박빙, 박빙. 호그가 팀보 와야 돼. 야, 여기 디바 잔다. 어, 미안해, 사랑해. 호빵 좀 빼봐, 호빵. 나이스. 디바 터뜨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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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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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laughs> 꺼져. 맥반석. 막았다. 한 발 막아줬다. 윈스, 윈스, 윈스. 호빵 뺐는데. 빼자, 빼자, 빼자. 제 월핵이다, 지금. 나이스! 우리 위도. 미쳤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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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먹었어, 먹었어. 아나야, 절 한번 해라.
Heroes never die.
아, 맞으면 진짜 대머리다, 이건. 예. 어, 호빵 빠졌네. 메스, 메르시 무조건 죽는다. 힐러 다컷! 힐러 다컷! 이것이 캐리. 디바, 디바 터뜨리자, 이거. 성공 없다, 이거. 혹, 맥크리 좀 잘라. 아, 나 너무 잘하는 거야. 와, 나 각폭 오졌어. 그랩 있잖아. 나이스. 어. 나 힐 좀요. 나 자폭 또 탄다. 흔들었어, 한번. 야, 호그 힐 밴인데 같이 잡아줄 분 없나? 아나 개피! 나이스, 수면 뺐다. 음, 궁극기! 디바 터트렸어. 메르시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 송하나 원컷 못해. 얘를 먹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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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래, 끌린다. 우리 위도 갑자기 잘해. 오, 호빵, 어, 호그 나왔다, 쟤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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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뒤에, 저기 리퍼. 에이. 나이스, 일검이나 했어. 얼어붙게 따위가.
sixty seconds remaining. I am repaired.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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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랩 돌았어 그랩 돌았어. 화물 어디? 와, 화물 이까지 땡겼네. 아니 우리 호그 뭐지? 다 먹었다. 메르시 발길이 또 썼네. 뒤로 쭉 때려. 여기까지 여기까지. 겐지야 일로와 이제.
Heroes never die. Dein Schutzengel ist da. Let's get you back out.
힐러 다 자를 수 있다. 라인 거 알지? 디바로 둠피 이길 수 있을까? 카메라 뺐어. 아나한테 메르시한테 떨어진다. 머리 까자. 요즘 디바가 어느 디바인데 감히 덤비냐? 나이스 이거 이겼다. 나이스. 어허 이 털면 안 돼. <laughs>
Zero to one. Switching sides. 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음. 내가 딜금인데? 음. 구라친다 또. 디바 스킨 먹길까? 복고풍, 풍뎅이, 검은 양이, 경찰서. 복고풍 낄게. 음. 금방 밀자. 딜은이요? 저 딜은 아닌데. 딜금인데. 팔천구백오십이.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너 몇인데?
I'll enjoy the quiet while it lasts.
밥이네 그냥. 별로 차이 안 나네 금이랑. 나 딜?
Enough waiting around.
육천. 아니 내가 딜금이라니까? <laughs> 너 딜 배달 없잖아 사실. 내가 못 것 같냐?
Five, four,
응 아니야. 우리 위도 아니면 호그님이 딜금이 뻔해. 아, 안 믿어.
Keep your heads out there.
나이스 하나 위도. 오, 야 둠피, 야 둠피. 와 깜짝이야. 죽어 이 빡빡아.
오! 야, 이거. 와, 우리 위도 겁나 잘해.
よし。
미쳤는데? I wanna heal. 자리야 개피! 겐지 죽어! Nice! 아, 안 죽었다. 와, 터진 건데 heal. 내가 자탄 먹는 거 보여줄게. Heal 좀. 왜 써, 이 멍청아. 아, 영검, 아, 더러워. <laughs> 영검이야. 막타! Nice, 먹었다. 화물, 우리 화물!
Payload is stopped. Get it moving.
그니까.
Let's keep moving.
<laughs> 두 발로.
You needed a doctor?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저, 저기 있어. 아, 요즘 위도우로 잡기가 힘들다. 아, 융합 뺐다. Nice heal! <laughs> 날개비가 죽는 소리가 났는데? 나 heal! 저희 얼어붙은 게 신고 좀. 얼어붙은 게 딜메달 없음.
Nanoboost administered.
응, 아니야.
Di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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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rognosis is not وريهم قوتك.
ちょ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아, 먹었는데. 뭔 소리야, 우리가 쓴 거잖아. 거짓말한다. 뭘, 뭘 네가 챙겨, 이거. 너 유튜브 안 하잖아. 네 유튜브 망했지 않냐? 화물에다 궁! 이건 삼인궁이야. 그래, 삼인궁. 우리 시간 많아. 아, 둠피 컷! 아, 레킹 컷!
We must.
거짓말한다. 내가 밀게, 저거. 밀었어, 밀었어. 레킹 못 비벼. 내가 밀었어. 내가 궁만 좀 이기겠다.
Your body betrays.
아, 나 죽는다.
Let's keep it moving.
No one can hide
깨웠어. 미안해. 라인 망치 쓴다. 뛰어.
Victory.
왜? 이, 나 사십이 킬. 구라고.
Play of the game.
아, 나죠? 아, 준모강. <laughs> 내가 셀러를 다 잘랐거든. 빠움. 그래서 둔피까지. 너 못해서. 너. 메르시 줬어요.